60세에 은퇴해서 이제 좀 쉬면서 살아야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 주위에 한둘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솔직히 묻겠습니다. 지금 당장 직장을 그만두고도 편안하게 살 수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60세에 은퇴를 희망하지만 실제로는 은퇴 후의 현실을 전혀 모르고 그저 막연히 꿈꾸기만 합니다. 회사에서는 이미 50대 중반이면 나갈 사람으로 분류되고 연봉 많은 직원은 구조조정 1순위가 되고 그 순간부터 우리는 준비되지 않은 전쟁터로 밀려납니다. 오늘은 그런 꿈 같은 소리에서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60세 은퇴는 더 이상 평균적인 직장인에게 보장된 미래가 아닙니다. 그 이유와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노후의 진실 세 가지, 그리고 실제 사례를 통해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진실 1. 은퇴는 시작이 아니라 생존의 시험대다. 많은 사람들이 퇴직 해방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 반대죠. 은퇴 후 첫 달부터 생활비가 줄줄 셉니다. 식비, 관리비, 보험료, 그리고 예상 못했던 병원비까지. 게다가 은퇴하고 시간이 많아지면 씀씀이는 오히려 늘어나기도 합니다. 사례 1. 61세 전자회사 퇴직자 김씨의 고백. 김씨는 대기업에서 부장으로 정년 퇴직했습니다. 35년 근속 연봉 1억 원. 하지만 퇴직 후 6개월이 지나자 불안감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퇴직금은 어느새 바닥나고 연금은 63세부터 나온다는데 그 사이 3년을 어떻게 버티죠? 그는 결국 주차 관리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자존심도 상하고 체력도 한계가 느껴졌지만 버티기 위해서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진실 2. 퇴직하면 월급도 사회적 위치도 동시에 사라진다. 직장에서는 부장님 소리 들으며 살았지만 퇴직하는 순간 그냥 나이 든 사람이 됩니다. 직장 밖에서의 나의 정체성, 인간관계, 자존감은 생각보다 약합니다. 돈보다 더 무서운 건 외로움과 무력감입니다. 사례 2. 59세 조기퇴직 후 혼자 사는 이씨의 하루. 처음에는 신났어요. 늦잠 자고 산책도 하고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외로움이 몰려왔어요. 이 씨는 조기 퇴직하고 나서 친구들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멀어졌다고 합니다. 다들 바쁘더라고요. 난 시간이 너무 많은데 같이 놀 사람은 없어요. 그는 하루에 유튜브만 6시간씩 보다가 무기력증에 빠졌고 결국 심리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진실 3. 은퇴 후에도 돈은 계속 들어가고 일은 계속해야 한다. 누구나 은퇴하면 쉬고 싶다고 말하지만 현실은 계속 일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고 물가 상승은 우리의 예상을 훌쩍 뛰어넘습니다.
은퇴 후 수입원을 하나라도 더 만들지 않으면 노후 빈곤이라는 단어가 남 얘기가 아닙니다. 사례 3. 60세 이후 치킨집 창업한 정씨 부부의 좌절. 정씨 부부는 은퇴 후 자영업을 선택했습니다. 치킨은 망하지 않는다는 말만 믿고요. 하지만 경쟁은 너무 치열했고 체력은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기름 튀고 하루 12시간 서 있으니 허리 무너집니다. 결국 1년 만에 폐업. 퇴직금은 전부 날렸고 다시 일을 구하려 해도 받아주는 곳은 없었습니다. 정씨 부부는 지금 월세에 살며 정부 보조금으로 근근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제 우리는 현실적인 은퇴 시나리오를 짜야 합니다. 단순히 60세 은퇴를 목표로 삼을 게 아니라 언제든 버틸 수 있는 준비된 상태로 들어가는 것이 진짜 목표입니다. 핵심 준비 전략 3가지. 연금 외에 현금 흐름 만들기. 배당주 투자, 임대수익, 1인 창업 등 은퇴 후 수입원을 1개 이상 준비해야 합니다. 노동이 아닌 수익으로 버틸 수 있는 기반이 중요합니다. 생활비 구조를 50대부터 바꾸기. 지금부터 쓰는 구조를 단단히 바꾸지 않으면 은퇴 후 바로 무너집니다. 200만 원 안에서도 풍요로운 삶을 꾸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일과 인간관계의 최소 연결 유지하기. 완전히 단절된 상태로 은퇴하지 말고 가볍게라도 사회와 연결된 일멘토, 파트타임 등을 지속해야 합니다. 사람과 연결된 삶은 마음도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맺으며 60세 은퇴는 이제 더 이상 기본값이 아닙니다. 그건 준비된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자 전략의 결과입니다. 오늘도 반복되는 출근길에 지쳐 있더라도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는 마음으로 시작해보세요. 은퇴는 피할 수 없지만 준비는 얼마든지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60세에 은퇴요? 꿈 같은 소리. 그 말이 언젠가는 그런데 난 그 꿈을 현실로 만들었지로 바뀌길 바랍니다. 당신의 노후가 지금보다 훨씬 안정적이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60세에 은퇴요? 꿈 같은 소리. 평균적인 직장인이 절대 모르는 노후의 핵심 진실. 서론 기대와 현실의 간극. 왜 60세 은퇴가 점점 어려워지는가? 한국 사회는 평균 기대 수명이 83세를 넘어서며 100세 시대에 본격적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인 대부분은 여전히 60세 전후 은퇴를 당연한 수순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시점 이후 남은 2030년의 삶을 경제적, 심리적, 사회적 기반 없이 버텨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지금 은퇴는 단순한 퇴직이 아니라 생애 전략의 재설계를 요구하는 일입니다.
은퇴 후 여유 있는 삶은 더 이상 자동으로 주어지지 않으며 구체적인 준비가 없으면 곧바로 생존 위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1. 은퇴는 끝이 아닌 소득 없는 인생의 시작. 한국의 공식적인 정년은 60세지만 실제 노동시장에서의 퇴출 시점은 더 빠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50대 후반에 이미 재취업을 고민하는 비율이 60%를 넘습니다. 또한 국민연금 수령은 만 63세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퇴직 직후 23년간의 공백기는 구조적인 재정 불안기를 초래합니다. 전문가 분석. 이 시기를 소득 절벽기 인컴 클리프라고 부르며 준비되지 않은 은퇴자들은 바로 이 구간에서 심각한 재정 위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2. 퇴직과 함께 사회적 지위와 관계가 급속히 약화된다. 직장 생활은 단순히 월급만이 아니라 사회적 소속감, 인간관계, 역할의 정체성을 제공합니다. 퇴직과 함께 많은 이들이 겪는 심리적 충격은 실질 소득 감소보다 더 깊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 은퇴자의 경우 사회적 존재로서의 나를 잃고 심각한 고립감에 빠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고령자 우울증 및 고립감 증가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전문가 시사점. 정신적 건강은 경제적 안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은퇴 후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일의 형태를 변형해서라도 사회와의 연결을 지속하는 것이 장기적인 심신 건강의 핵심 전략입니다. 3. 은퇴 후에도 수입원은 반드시 필요하다. 국민연금의 평균 수령액은 2024년 기준 월 6,070만원 수준입니다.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이 없다면 최소한의 생활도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퇴 이후에도 일정 수준의 현금 흐름은 필수입니다. 수입원으로는 다음과 같은 대안이 있습니다. 배당주 또는 임대수익 등 금융소득 설계, 프리랜서 활동 또는 은퇴 후 가능한 단기 근로, 소규모 자영업단, 실패율 높아 신중 필요. 전문가 팁. 은퇴 직전이 아닌 50대 초반부터 사전 설계해야 합니다. 노후의 현금 흐름 구조를 얼마나 다양하게 설계해 두느냐에 따라 은퇴 후 삶의 질이 결정됩니다. 실제 사례 분석. 은퇴 후 겪는 세 가지 전형적 상황. 사례 1. 고연봉 정년 퇴직자의 자금 공백. 대기업 부장으로 35년 근무했던 김 씨는 퇴직 후 연금 개시 전까지 3년간 퇴직금만으로 버텨야 했습니다. 그러나 대출 상환과 자녀 교육비 등으로 예상보다 빠르게 자금이 소진되었고 결국 경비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야 했습니다. 사례 2. 조기 퇴직자의 심리적 공허함. 59세에 자발적 퇴직을 선택한 이 씨는 퇴직 후 여유 있는 삶을 기대했지만 일상에 대한 목표 부재로 무기력에 빠졌습니다.
가족과의 갈등, 친구들과의 단절이 겹치면서 결국 우울 증세로 상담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례 3. 치킨집 창업 후 실패한 부부. 정년 후 치킨집을 시작한 정씨 부부는 경험 부족과 체력 문제로 1년 만에 폐업. 퇴직금 대부분을 잃었고 이후 다시 일자리를 구하려 했지만 고령자 취업 시장의 벽은 높았습니다. 결론, 현실적인 은퇴 시나리오를 새로 써야 할 때. 전문가가 제안하는 3단계 은퇴 준비 로드맵. 생계 유지형 vs 자아 실현형 은퇴 계획을 구분하라. 반드시 수입 중심인지 삶의 의미 중심인지를 구분하고 그에 맞는 은퇴 시나리오를 설계해야 합니다. 은퇴 전 최소 5년은 예행 연습 기간으로 설정하라. 한 달 예산으로 살아보기, 대중교통으로 이동하기, 식비 절감 실험 등 실제 은퇴 생활을 시뮬레이션해야 현실에 적응 가능합니다. 사회와의 연결을 끊지 않는 구조 만들기. 은퇴 후에도 작은 강의, 지역 커뮤니티 활동, 자원봉사 등을 통해 사회적 역할을 유지할 수 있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맺으며 60세 은퇴는 과거 세대의 기준일 뿐 이제는 개인 맞춤형 은퇴 전략이 필수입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막연한 기대이고 가장 강력한 대비는 현실 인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은퇴는 자유가 아닌 생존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라도 체계적으로 준비하면 은퇴는 가장 자유롭고 충만한 제2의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은퇴가 고통이 아닌 기회가 되길 바라며 전문적인 준비를 응원합니다.